음, 안녕하세요. 어, 저는 전도폭발훈련 삼십팔 기 일 단계 졸업생 윤정희입니다. 저는 함께 신앙생활하고 있는 집사님의 권유로 중보기도 후원자로서 전도폭발을 처음 접했고, 시간이 바쁘다는 이유로 몇 번 미루다가 이번 삼십팔 기 훈련생으로 전도폭발 훈련을 받게 되었습니다. 전도를 해야 한다는 사실은 알고 있지만 지금까지는 적극적으로 전도를 못했습니다. 모태신앙인 저는 신앙생활을 하면서 대학교 동아리나 교회에서 노방 전도를 했었는데 그때는 친구들과 전도하며 간절하지는 못했던 것 같아요. 어, 그냥 내 신앙생활에만 급급했었죠. 어, 그런데 이번 훈련을 통해서 체계적으로 복음을 전할 수 있는 방법을 다시금 익히고 성경 말씀과 지식을 얻어 제 스스로가 성장해가며 암송 구절 구절마다 같은 글자인데도 매일 다른 은혜를 주심에 감사했습니다. 은혜, 인간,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 믿음. 저에겐 현장 전도 때 이 암송 말씀을 대상자들에게 전할 때, 음, 그냥 형식이 아닌 조금이나마 한 영혼이 주님께 돌아오고 말씀으로 위로와 기대가 있기를 소망했습니다. 그리고 훈련 기간 동안, 어, 개인적으로는 어려운 일이 많이 있었습니다. 저는, 어, 처음에 왜 나한테 이 시점에서 이런 일이 생길까라고 원망도 했습니다. 어, 도중에 그만해야 하나 하지만, 어, 힘든 이 시-, 상황이지만 끝까지 훈련해야 한다는, 어, 믿음을 이-, 임하게 되었고, 오늘 문제들이 다 모든 문제들이 잘 마무리되고, 어, 더욱더 성경 말씀이 구절구절마다 저에게는 더욱더 감사의 말씀으로 다가왔습니다. 하나님께서 함께 하심에 또한 개입하심에 감사했습니다. 어, 복음을 전혀 모르는 분들에게도 전도를 하지만 저희와 함께 다음 기수에서 만나기를 소망하는 사람들에게도 복음을 실제로 전하는 모습을 보여드리고 함께 교제하기도 합니다. 음, 사람을 낚는 어부인 전도자로 키우는 훈련이 한 명의 회심자보다는 때로는 소중하기 때문입니다. 작년에 저희 교회에 새 교우로 오신 집사님 부부와, 음, 아이들을 초대해서, 어, 영세계의 복음을 전했습니다. 어, 특별히 집사님께서 예수님을 만난 간증과 정말 어려운 질병의 고통 속에서도 어떻게 집사님 가정을, 어, 집사님이 지키고 또 함께 하시는지 들으면서 듣는 저희가 오히려 놀라운 위로와 사랑을 얻게 되었습니다.
어, 집사님께서는 다음 기수에 함께 하시어 성령 하나님이 함께 하심을 기쁨에 참여하며 저희들이, 저희들이 되었습니다. 다음 삼십구 기의 훈련생이 되어 사역에, 음, 동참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나 자신의 변화와 또 주님의 은혜를 경험하게 될 수 있을 것입니다. 언제나 자, 제 삶에 함께 하시는 하나님께 이 모든 영광을 올려드립니다.